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매일 자연에 푹 빠져 살고 자연을 연구하고 잡초를 연구하고 사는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와, 저희 정글가든에 또 보물 하나 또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저희 왕언니가 지금 풀숲에서 풀과 함께 자라고 있는, 잡초와 함께 자라고 있는 이거 여러분 딱 보시면 아시죠? 치커리, 레드 치커리예요. 레드 치커리. 이 레드 치커리가 지금은 이렇게 뭐 그린 치커리로 보이지만 그린 치커리에서 레드로 바뀌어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색상이 여러 가지더라고요. 보면은 뭐 저는 이거를 그냥 레드 치커리라고 안 하고 싶고 그린 치커리라고 하고 싶어요. 그린색도 있고 레드 색깔도 있어요. 요 옆에 보시면 지금 레드도 있죠? 네, 요렇게 여러 가지로 같이 색깔이 돼 있어요. 이거 한 무더기 했죠. 요거는 맛이 쌉쌀해요, 여러분. 쌉싸름한 맛도 나고 크게 무리 없이 생야채로 드실 수 있고 장아찌로도 드실 수 있고 샐러드로도 드실 수 있고 뭐 아주 좋아요. 근데 레드 치커리는 여러분 비타민, 칼륨, 칼슘, 인, 엽산이 다양하게 들어있고요. 효능은 여러분 일단 쌉싸름하니까 소화가 굉장히 잘 되고 혈관계 질환에는 다 좋아요. 그런데 이게 레드 치커리나 적치커리나 그 말이 그 말 같은데 약간은 달라요, 여러분. 왜 민들레처럼 쭉 생긴 거 있죠? 그게 적치커리예요, 여러분. 근데 적치커리나 레드치커리나 뭐 적자가 붉은색이니까 비슷한데요. 효능도 저는 같다고 거의 보는데 조금 뭐 갈라지면은 다르게 볼 수도 있는데 저는 일단 혈관, 혈중 콜레스테롤이나 이거 꽃도 보세요. 이쁘죠? 꽃도 당뇨나 그 다음에 뭐 소화에는 다 좋을 것 같고 이런데 뭐 안 좋을 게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여러분 고기와 함께 드시기 가장 좋은데 매일 생쌈만 드리니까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또 쓴 걸 싫어하시는 분, 김생은 왜 맨날 이렇게 산골 맛집은 쓴 것만 많이 주느냐고 그러시는데 지금도 쓴 거 두 개를 다 데쳤어요. 요거는 레드 치커리고 그 옆에 거는 머위거든요. 요거를 두 개를 데쳐서 이렇게 된장쌈에 싸서 드시면 또 그 맛이 또 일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요런 것들은 고기와도 드시면 좋고, 요렇게 해가지고 또 여러분 된장 발라가지고 그러니까 된장 장아찌처럼 요거를 데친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발라도 되거든요. 근데 저희는 요렇게 지금 쌈으로 손님들께 드리니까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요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장아찌도 담가 보시고 샐러드나 뭐 다 드실 수 있어요. 이거 너무 멋지지 않아요?